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마태오 복음 열한 장 이십팔 절. 여기서 짐은 단순히 육체의 무게가 아닙니다. 마음속 깊은 걱정, 두려움, 죄책감, 상처, 외로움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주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완벽하고 준비된 모습이 아니라 지금 있는 그대로 상처투성이의 모습으로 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이 안식은 잠깐의 쉼이 아니라 영혼 깊숙이 스며드는 참된 평화입니다. 오늘 그분 앞에 당신의 짐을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해 보세요. 예수님, 저는 당신을 믿습니다. 그 순간 주님은 당신의 마음의 용기와 평화를 선물하실 것입니다.